고교학점제 세대 공부를 잘하는 학교들이 어떤 식으로 과목 선택 경향이 생길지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. 전교생이 300명이라고 하면 현재 기준으로 명문고 학생들의 이과 선택 비율이 한 60에서 70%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전교 300명 중에서 한 30명 정도는 메디컬을 지망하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요. 메디컬을 관련 학생들은 생명과학 계열을 당연히 들을 것이고, 그 외에도 생명과학 분야의 학과를 가고 싶거나 간호학과를 관련 학생들의 수요가 모여서 생명과학 분야 계열의 과목을 들으려는 학생들이 50명 정도 되지 않겠나라고 예상이 됩니다. 고교학점제 세대의 각 과목별로 내신 1등급의 숫자를 한번 생각해보면요. 전교 300명이면 공통과목 1등급이 30명 정도가 될 거고요. 생명과학 계열의 과목들은 이 숫자 자체가 50명밖에 안 되니까 1등급이 10%라고 해도 1등급 숫자가 한 5명밖에 안 될 겁니다. 그런데 생명과학의 숫자 50명 중에 30명이 메디컬 지망생이라고 치면 전교 1등부터 30등까지가 다 몰려있다는 뜻이겠죠. 그렇기 때문에 1등급이 단 5명밖에 안 된다고 하면 이 과목 1등급 따는 거 아주 어려울 겁니다. 내신의 영향력이 많이 줄어들더라도요, 교과 전형이 사라지진 않을 것이기 때문에 내신 1.00이 아마 의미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대학에서 내신 최상위권을 분별하려는 시도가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. 고교학점제 세대 내신 따기가 쉬워졌다고만 생각할 수 있지만요, 이런 식으로 복병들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. 이런 복병들까지 잡아주셔야 빈틈없는 생기부와 성적을 만들어서 메디컬, 의대에 입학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